첫 곡은 어, 군대에서 만든 재밌는 곡으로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이폭포를지나. 아, 네. 이 곡을 막 박수를 치면서 해야 되는데, 오! 앞에 있는 삼천육백 분께서 박수를 쳐주시기 시작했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군대에 다녀오신 남자분들이라면 뭔가 군대가 느껴지실 만한 그런 멜로디죠. 오케이. 마지막 한 삼십 초 정도 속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. 자, 자. 아마도 시청자분들이 분명히 박수를 쳐주시고 있을 테니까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오케이. 아, 손에 쥐가 난다. 첫 곡인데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우.
이야.
아, 이 곡이 약간 그 스토리가 있다면 있는데 제가 어, 기타리스트가 되기 전에 군대에 있다가 이제 마지막 전역을 앞두고 말년휴가 때쯤에 시간을 내 가지고 막 만든 곡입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아, 군대에서 만든 노래네요.
네네.
아.